차렷, 경례, 안녕하십니까? 네, 그럼 5조 아소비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5조 아소비의 카루토모 최종 발표를 맡게 된 김성훈입니다. 발표 순서는 서비스 소개부터 시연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서비스 소개입니다. 저희 서비스는 일본의 전통놀이인 카루타를 기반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여기서 카루타란 사회자가 읽는 문구에 답이 적힌 카드를 상대방보다 먼저 찾아내는 게임입니다. 예를 들어 사회자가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진다 라는 카드의 문구를 읽으면 해당 문구에 그림이 그려진 카드를 먼저 찾아내는 플레이어가 득점하게 됩니다. 이러한 카루타의 장점으로 언어 능력, 기억력, 반사신경 등이 좋아진다는 점을 여러 기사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카루타에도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게임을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사회자를 포함해 최소 3명 이상의 사람이 한 장소에 모여 있어야 한다는 점과 카드의 종류가 한정적이고 여러 카드를 구매하기 위해서는 많은 비용이 든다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유니티로 멀티플레이 게임을 개발하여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들과도 카루타를 플레이할 수 있도록 하였고, 아두이노 보드를 사용하여 실제로 카루타를 플레이하는 느낌을 주었습니다. 또한 웹에서 사용자가 직접 카드를 제작하고 다른 사람이 만든 카드를 구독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주요 서비스입니다. 저희 서비스는 크게 카드 관리 서비스와 게임 서비스로 나뉘어집니다. 사용자가 카드를 제작, 구독, 추천하고 스토리 모드와 멀티플레이 모드를 플레이하면서 게임 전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카드 제작 서비스입니다. 카드팩을 생성한 후 카드팩에 들어갈 카드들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카드에는 이미지와 문구, 음성 파일을 집어넣을 수 있고, 음성 파일이 없을 경우 사용자가 직접 문구를 입력하게 되면 아마존 폴리 서비스를 통해 해당 문구가 음성 파일로 변환됩니다. 카드 추천 서비스입니다. 사용자가 카드팩을 조회하는 이벤트가 발생 시 아마존 키네시스를 통해 해당 사용자의 연령이나 성별 등의 정보를 수집하게 됩니다. 그 후 아마존 아테나를 통해 수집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비슷한 연령대의 다른 사용자들에게 현재 인기 있는 카드를 추천해주게 됩니다.
게임 서비스입니다. 웹에서 구독한 카드를 통해 다른 사람들과 플레이할 수 있는 멀티플레이 모드와 각종 도전 과제를 달성해서 얻은 게임 머니로 스토리를 구매하여 혼자서도 카루타를 플레이할 수 있는 스토리 모드가 제공됩니다. 전적 서비스입니다. 멀티플레이 게임을 한 후 웹에서 해당 게임의 전적을 확인하면서 자신이 맞춘 카드와 상대방이 맞춘 카드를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용 기술입니다. 클라이언트에서는 Vue.js와 Unity, 서버에서는 Laravel framework와 MariaDB, 게임 서버로는 Photon 서버를 사용하였습니다. 또한 저희의 모든 서비스는 AWS 환경에서 구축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시연입니다. 시연은 다음 발표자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clears throat> 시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연은 카드 추천, 카드 제작, 카드 구독, 멀티플레이, 전적 확인, 스토리 모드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카루토모의 웹 페이지입니다. 메인 페이지에 들어가게 되면 데이터를 분석하여 남성, 여성, 20대, 30대 각 테마별로 카드팩을 추천해줍니다. 그럼 카드 제작을 위해 카드 My Collection 페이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y Collection 페이지에 들어가게 되면 내가 제작한 카드, 구독한 카드, 그리고 구매한 스토리 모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카드 제작에 앞서 카드팩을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연에서는 원피스 카루타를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름과 제목을 입력하고 카테고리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후 생성 버튼을 누르면 새로운 카드팩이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생성된 카드팩을 클릭하여 카드팩 페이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카드팩 페이지에는 제작한 카드가 없기 때문에 아무 카드도 출력되지 않습니다. 그럼 카드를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 제작은 음성 파일이 있는 경우와 없는 경우 두 가지로 나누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카드의 이름을 입력한 뒤 음성 파일을 첨부할 수 있습니다. 이후 이미지를 삽입하고 저희 서비스에서 제공되는 여러 가지 옵션들을 이용하여 카드를 자유롭게 커스텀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럼 카드 저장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성된 카드를 클릭하면 첨부한 음성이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음성 파일이 없는 경우 카드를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 이름을 입력한 뒤 음성 파일을 첨부하는 대신 텍스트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입력한 텍스트는 아마존 폴리 서비스를 통해 음성 파일로 변환됩니다. 그럼 카드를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저장된 카드를 클릭하면
海賊王に俺はなる。
조금 전 입력한 텍스트가 음성으로 출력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멀티플레이 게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유니티 서버에는 구독한 카드가 없기 때문에 아무 카드팩도 출력되지 않습니다. 그럼 웹으로 이동하여 카드팩을 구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 컬렉션 페이지로 이동하게 되면 상단에는 유저가 조회한 카드들을 분석하여 카드팩을 추천해주고 하단에는 서버에 존재하는 모든 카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연에는 아이돌 메들리 카드를 이용하여 멀티플레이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 상세 페이지에 이동하게 되면 상단에는 카드의 정보와 구독할 수 있는 버튼이 나타나고 하단에는 카드팩에 존재하는 모든 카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구독 버튼을 눌러 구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구독하고 난 뒤 유니티를 확인하면 실시간으로 구독한 카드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카드팩을 이용하여 방을 생성한 뒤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성된 방에 들어오게 되면 게임에 이용할 카드들이 모두 출력되고 카드를 클릭하여 음성을 듣는 것 또한 가능합니다. 그럼 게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을 시작하게 되면 카드들이 랜덤으로 재배치되고 카드의 위치를 외울 수 있는 시간이 제공됩니다. 이 시간이 끝나게 되면 음성이 랜덤으로 출력되고 해당 카드를 먼저 맞춘 플레이어가 득점하게 됩니다. 우선 채 플레이어가 정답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오른쪽에서 보드를 이용하고 있는 훈 플레이어가 정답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다시 채 플레이어가 정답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이 끝나면 게임의 결과가 출력되고 달성한 미션이 있을 시 미션 달성 알림이 뜹니다. 그리고 유니티 메인 화면에서 미션 버튼을 클릭하면 내가 클리어한 미션과 클리어하지 못한 미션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미션 클리어 보상은 스토리 모드를 구매할 수 있는 코인으로 제공됩니다. 그러면 웹으로 이동하여 스토리 모드를 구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적을 확인하고 스토리 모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적 페이지에 들어오게 되면 내가 지금까지 플레이한 게임의 리스트를 확인할 수 있고 자세히 보기 버튼을 통해 해당 게임의 자세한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가 어떤 플레이어와 게임을 진행하였는지, 또 그래프를 클릭하여 내가 맞춘 카드와 맞추지 못한 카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오른쪽에 나타난 그래프의 카드를 클릭하여 음성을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럼 스토리 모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토리 모드는 컬렉션 페이지로 이동하여 스토리 버튼을 누르면 저희 서비스에서 제공하고 있는 여러 스토리 모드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시연에서는 짱구 스토리 모드를 구매하여 시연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웹에서 짱구 스토리를 구매한 후 유니티를 확인해보며 구매한 스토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짱구 스토리를 클릭하여 게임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스토리 모드가 시작되면 별도의 스토리를 볼 수 있고 스토리가 끝나면 여러 가지 선택 중 하나를 선택하여 게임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게임을 시작하면 별도의 스토리가 다시 나오게 되고 스토리가 끝나면 게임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스토리 모드는 왼쪽 상단에 별도의 라이프가 존재합니다. 이 라이프를 모두 소진할 시 게임은 종료됩니다. 시간 관계상 한 장의 카드를 틀렸을 경우 게임이 종료되도록 설정해 두었습니다. 그럼 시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아소비 발표를 마치고 Q&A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